인생의 황혼기, 즉 노후는 단순히 직장 생활을 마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시기를 넘어서 인생에서 가장 성숙하고 의미 있는 시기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인생의 마지막 꽃을 피우는 시간으로 자신만의 색깔과 향기를 뽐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미래에 대한 꿈과 목표를 향해 정신없이 달려가곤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쌓고 지혜를 얻으며 때로는 실패에서 교훈을 얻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노후에 이르러 우리가 자신만의 가치와 행복을 찾아가는 데 있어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고려되어야 합니다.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기 위한 체계적인 건강관리는 필수적이며 안정적인 경제 생활을 위한 철저한 계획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정서적, 정신적 안정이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서적 안녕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따뜻한 관계에서 큰 힘을 얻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자신의 필요와 욕구에 귀 기울이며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이 노후의 행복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노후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시기는 우리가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살아온 삶을 성찰하며 앞으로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노후를 단지 쉬어가는 시간으로만 여기지 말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만들어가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노년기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 상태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예전과 같지 않게 되며 면역력이 약해지고 근육량이 감소하는 등 신체적 기능이 저하됩니다. 이로 인해 감기부터 시작하여 고혈압, 당뇨병, 관절염과 같은 만성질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건강 문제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질병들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며 삶의 질을 현저하게 떨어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노년기에 접어든 우리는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보다 적극적이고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취해야 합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걷기, 수영, 요가 등 자신의 체력과 상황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 과일, 채소와 같은 영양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고 고지방, 고당분 음식의 섭취를 줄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 또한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와 더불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대응함으로써 심각한 질병으로 발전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노년기의 건강한 생활은 단순히 질병을 피하는 것만이 아니라 적극적인 건강관리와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 더 나은 삶의 질을 추구하는 과정입니다. 건강한 신체와 마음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노후 생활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자신의 건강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마치 정원사가 그의 정원을 가꾸듯 우리의 몸과 마음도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노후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시기로 직장 생활에서 은퇴하고 자녀들이 독립함으로써 생기는 여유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에 정서적으로 공허함을 느끼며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새로운 취미를 찾고 사회적으로 활동적인 생활을 추구함으로써 극복할 수 있습니다. 취미 활동은 개인의 삶에 즐거움과 만족감을 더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관심 있었던 그림 그리기, 음악 연주, 요리 등의 시간을 할애하면서 자신만의 특별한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삶에 대한 열정을 재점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자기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 참여 활동은 개인을 사회와 연결시켜주며 소속감과 성취감을 느끼게 합니다. 지역 사회의 행사에 참여하거나 자원봉사 활동에 몰두함으로써 사회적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다양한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는 정서적 안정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여도를 높여주며 인생의 후반기에도 활발하고 의미 있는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취미 활동과 사회 참여는 또한 경제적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취미를 통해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얻거나 사회적 활동을 통해 다양한 경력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기적인 운동이나 건강한 취미 생활은 장기적으로 건강을 유지하게 도와 의료 비용을 줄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취미 생활과 사회 참여는 노후를 풍요롭고 활기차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서적, 경제적 안정을 유지하며 행복한 노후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이 두 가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하는 노후를 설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노후 재정 계획의 필요성은 날이 갈수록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황금기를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노후를 대비한 철저한 재정 계획이 필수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퇴직 이후에는 정기적으로 들어오던 수입이 중단되기 때문에 생활비 부담이 급격히 증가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의료비나 자녀 부양비와 같은 예상치 못한 추가 지출이 발생할 경우 더욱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노후에 대비한 재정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직장 생활의 막바지에 접어들었을 때 노후 재정 준비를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먼저 연금과 보험금 그리고 기타 수입원을 바탕으로 예상되는 생활비를 산정해야 합니다. 이후에는 이러한 수입으로 충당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 추가로 필요한 자금의 규모를 예측하고 이를 충족하기 위한 자산 운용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예금, 펀드, 부동산 투자와 같이 다양한 방법을 고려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각 투자 방안의 위험성과 수익성을 면밀히 검토하고 자신의 재정 상태와 노후 생활 계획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세금 부담이나 시장 상황의 변화에 따라 지속적으로 투자 전략을 검토하고 수정해 나가는 유연성도 필요합니다. 결국 철저한 계획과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축적한 재원이야말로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노후 재정 계획은 젊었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가능한 한 빨리 재정 준비에 착수하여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한 접근 방법이 될 것입니다. 노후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시기로 이때 갖는 정서적 안녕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러한 정서적 안녕을 유지하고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깊은 자아성찰이 필수적입니다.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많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육체적 능력이 저하되고 사회적 지위에 변화가 생기는 등 여러 변화를 경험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종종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상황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 오히려 새로운 기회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는 많은 사람에게 큰 변화 중 하나입니다. 은퇴를 단순히 경력의 종료로 보는 대신 이를 새로운 시작으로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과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고 취미 활동이나 여행과 같은 개인적인 즐거움을 더 많이 추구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관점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아성찰의 중요성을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강점과 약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가치를 중시하는지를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깊이 파악하고 이에 따라 삶을 조정함으로써 더욱 충실하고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자선 활동이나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사회에 기여하고자 하는 욕구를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자아 실현의 기회를 제공하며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입니다.
결론적으로 긍정적 사고와 자아성찰은 노후 생활에서 행복과 의미를 찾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 두 가지 접근 방식을 통해 우리는 변화하는 삶의 상황 속에서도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고 더 나은 삶의 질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는 인생의 여정에서 새로운 도전과 변화의 시기로 배우자나 자녀와의 관계 역시 이 시기에 중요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세대 간의 의사소통 방식이 다르거나 가족 구성원 각자의 역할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면서 때로는 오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구성원 간의 상호 이해와 존중입니다. 특히 배우자와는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인생의 동반자로서 서로를 배려하고 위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정서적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고 변화하는 삶의 단계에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세대 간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간극을 메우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녀들이 처한 상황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이 있어야만 서로 간의 관계가 더욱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 세대가 즐기는 새로운 문화적 현상이나 취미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그들의 취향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인다면 자녀들과의 대화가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서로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대화는 가족 구성원 간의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노년기에 접어들며 변화하는 가족 관계 속에서 서로 간의 깊은 이해와 배려를 통해 지속적으로 관계를 돈독히 한다면 가족 간의 따뜻하고 정서적으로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며 삶의 이후 단계도 함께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소중한 존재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이 가족 관계를 더욱 굳건히 할 것입니다. 노년기는 삶의 여러 단계 중에서도 손주를 돌보며 양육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많은 즐거움과 함께 삶의 깊은 보람을 선사합니다. 이는 또한 세대 간의 교류를 촉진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손주들과의 대화를 통해 할머니, 할아버지는 세대 차이를 실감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차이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서로의 사랑과 애정을 나누며 점차 좁혀갈 수 있습니다. 과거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가 경험했던 다양한 이야기를 손주들에게 전달하며 반대로 손주들의 현재 관심사와 취향을 이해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은 양 세대 간의 소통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손주와 함께하는 요리 활동이나 독서 활동은 단순한 시간 보내기를 넘어서 교육적 가치를 제공하며 정서적으로도 서로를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특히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로 온라인 활동이 늘어남에 따라 화상 채팅이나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 방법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지리적 거리가 멀거나 직접 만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손주와의 교류를 지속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결국 손주 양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세대 간의 소통을 도모함으로써 할머니, 할아버지와 손주 모두에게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후 생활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족 내에서 긍정적인 유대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을 깊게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며 많은 이들이 자신의 시간과 풍부한 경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에 기여할 수 있는 황금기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 공헌 활동은 노년기에 성취감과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수단 중 하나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사회 내에서 복지시설을 지원하거나 어린이집에서 봉사하는 것은 단순한 시간 보내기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개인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주민자치 활동에 참여하며 지역사회의 발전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개인은 자신의 존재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이는 개인에게 큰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문화교실 강사나 통장, 이장 등으로 활동하며 지역 주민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역할들은 개인에게 리더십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지역사회 내에서의 신뢰와 위상을 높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활동들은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고 유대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어 노년기의 정서적 안정감과 지지체계를 구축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결국 지역사회 공헌 활동은 단순히 사회에 기여하는 것을 넘어서 개인에게 삶의 의미를 실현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노후 세대가 지닌 풍부한 지혜와 경험이 지역사회에 전승되어 활용되길 바랍니다. 이러한 공헌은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큰 가치를 창출하며 노년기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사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며 역사에 살아있는 증인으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길 위에 쌓아올린 풍부한 인생 경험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깊은 지혜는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남은 인생을 더욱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도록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입니다.
또한 정신 건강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따뜻한 대화와 교류를 통해 정서적 안정을 찾고 삶의 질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유대는 마음의 평안과 함께 삶의 행복을 더해줄 것입니다. 노후를 여유롭고 충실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준비는 물론 가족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고 세대 간의 이해와 소통을 위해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를 통해 가족 간의 더욱 깊은 애정과 신뢰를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가진 삶의 지혜와 경험을 사회와 나누실 수 있도록 지역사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얻은 지혜는 후세대에게 귀중한 교훈이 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바라며 여러분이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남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시길 기원합니다.